안녕하세요. 오늘 또 우리 빛나와 함께 제가 부추전을 해서 정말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 4일을 연속해서 먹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부추전이 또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10시에 나가서 부추를 사갖고 와서 아침을 해서 먹었잖아요. 그런데 영상 촬영하느냐고 했는데도 3장을 했거든요. 영상에는 한 장만 먹는 걸로 했는데 <laughs> 촬영 끝나고 2장을 또 다 먹었어요. 놀라운 것은 너무너무 몸이 가볍다는 거예요. 제가 4일을 연속해서 먹으면서 정말 부추가 이렇게 우리 몸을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. 올 여름에 부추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. 우리 빛나와 먹은 부추전 지금 보여드릴게요. 부추를 깨끗이 씻었습니다. 제 손으로 이렇게 한 줌쯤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상추는 한 10장쯤 될까요? 이걸 깨끗이 씻었습니다. 이걸 썰어 볼게요. 부추를 1cm 정도로 잘라주세요. 깻잎도 깨끗이 씻어서 꼭지는 잘라줬어요. 이것을 잘게 썰어주세요. 살살 펴주세요. 펴서 이 부추 썰어 놓은 거에 섞어주세요. 부추와 골고루 섞이도록 이렇게 해주세요. 양파는 부추전에 풍미를 더해주는 고명이라고 생각하세요. 조금만 이렇게 썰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대로 넣어도 좋고요. 저는 좀 잘게 썰어줄게요. 부추와 깻잎과 양파로 시작해볼게요. 죽염 반 티스푼 넣어주세요. 감자 전분 수북히 3스푼 넣어줍니다. 양파에도 감자 전분을 좀 뿌려주세요. 뚜껑을 닫고 뿌려주세요. 잘 섞이게. 부추와 깻잎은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다 손으로 이렇게 해서 물을 조금 뿌려주세요. 많이 붓지는 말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 더 흔들어 주세요. 양파도 감자 전분을 이렇게 좀 묻혀주세요. 얘를 붙여볼게요. 식용유를 둘러주세요. 제일 좋은 건 손으로 이렇게 해서 올려주는 겁니다. 불을 중불로 줄여주세요. 양파를 여기에 뿌려주세요. 밑에가 잘 구워졌다 생각되시면 오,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나머지는 혼자 부칠게요. 이렇게 다 부쳤는데 3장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봐도 맛있게 보이죠? 양파 하얀 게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예쁜 것 같아요. 뭐 고추도 넣고 하면 좋은데 매운 고추 넣지 않아도 너무 맛있더라고요. 제가 이거 한 장을 가지고 먹어볼게요. 이걸 먹을 때 저는 처음 해서는 간장도 찍지 않고 죽염만 조금 넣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정말 허겁지겁 2장을 먹었어요. 그리고 한 3번까지 그렇게 먹다가 왠지 피클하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토마토 피클하고 양파 피클하고 먹으니까 맛있었고요. 만약에 이런 피클이 없으시면 안 찍어도 죽염만 넣으면 이 자체만으로도 너무 맛있습니다. 제가 오늘 아침에 양파를 넣고 해먹었더니 훨씬 더 아주 달콤하게 그 양파 특유의 풍미가 있잖아요. 그래서 맛있다는 걸 알고 오늘 영상에는 이렇게 양파 넣은 걸 내보내는 겁니다. 양파를 안 넣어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제가 그냥 안 찍고 먹어볼게요. 이거 자체만으로도 너무 맛있고요. 여기에다가 양파 피클도 좋고요. 이 토마토 피클도 좋고요. 이렇게 해서 같이 먹으면 환상궁합입니다. <laughs> 우리 빛나 양파 피클하고도 먹어볼게요. 이렇게 먹어서 이렇게 환상적이라는 것은 정말 모르실 거예요. 정말 정말 신비롭게 맛있습니다. 먹어도 먹어도 계속 먹고 싶고요. 가성비 좋고 값도 싸고요. 그 값에 비해서 우리에게 건강함을 주는 것은 어떠한 인삼이나 명약보다도 훨씬 우리 몸에 건강함을 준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걸 먹고 나면 입이 달아요. 저 지금 입이 너무너무 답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